이번 시간에는 협동조합의 개념과 정의, 그리고 협동조합 기본법 주요 개정사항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협동조합이란 조합원의 공동소유, 민주적 운영, 지역사회 기여를 목적으로 조합원의 자율성 등을 특징으로 하는 조직 형태입니다. 우리나라에는 2012년 말에 협동조합 기본법이 제정되면서 본격적으로 도입되었습니다. 협동조합 기본법에서 정하고 있는 협동조합의 유형은 크게 5가지로 나뉩니다. 일반 협동조합, 사회적 협동조합, 그리고 일반 협동조합이 모여서 설립하는 협동조합 연합회, 사회적 협동조합이 모여서 설립하게 되는 사회적 협동조합 연합회, 그리고 개별법상 신협, 생협을 포함하여 기본법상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이 함께 참여하여 설립할 수 있는 이종 협동조합 연합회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협동조합은 재화 또는 용역의 구매, 생산, 판매, 제공 등을 조합원이 함께 영위함으로써 조합원의 권익을 향상하고 지역사회에 공헌하고자 하는 사업조직입니다. 이러한 협동조합 중에서 특정 목적이 특화된 그리고 특정한 조건을 갖춘 협동조합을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협동조합 중 지역 주민들의 권익 및 복리 증진과 관련된 사업을 수행하거나 취약계층에게 사회서비스 또는 일자리를 제공하는 등 사회적 목적 실현에 특화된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아니하는 협동조합을 사회적 협동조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협동조합 기본법상으로는 소관중앙행정기관의 인가를 받아야 합니다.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의 구분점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협동조합은 영리법인이고 그렇기 때문에 배당이 조합원에게 잉여금의 배당이 가능합니다. 반면 사회적 협동조합은 비영리법인이기 때문에 잉여금이 있더라도 조합원에게 배당이 금지됩니다. 설립은 협동조합은 시도지사에 신고하여 수리되면 설립이 가능하지만 사회적 협동조합은 일정한 요건을 갖춘 일정한 요건을 갖춰서 중앙행정기관의 장에게 인가 신청을 하고 인가를 받아야 설립이 가능합니다. 사업은 둘 다 업종 및 분야에 제한이 없는 것은 공통적이지만 사회적 협동조합 같은 경우에는 주사업, 협동조합 기본법 제93조에 규정된 주사업을 40% 이상 반드시 수행해야 합니다. 경영공시는 협동조합은 일정 요건을 갖춘 협동조합에 대해서만 의무로 부과하고 있지만 사회적 협동조합은 모든 사회적 협동조합이 반드시 매년 경영공시를 이행하여야 합니다. 법정 적립금에서도 차이가 있는데요. 협동조합은 잉여금의 100분의 10 이상을 적립하여야 하지만 사회적 협동조합은 잉여금의 100분의 30 이상을 반드시 법정 적립금으로 적립하여야 합니다. 청산은 다음과 같은데요. 일반 협동조합 같은 경우엔 정관에 따라 조합원 또는 다른 법인에게 잔여재산을 분배할 수 있지만 사회적 협동조합 같은 경우에는 청산 시에도 조합원에게 잔여재산을 분배할 수 없고 정관에 정하는 바에 따라 비영리 법인이나 국고 등에 귀속하여야 합니다. 감독기관은 설립기관과 동일한데요. 일반 협동조합 같은 경우에 소관시도지사가 활동사항을 조사해서 업무 시정 및 필요조치 명령을 하게 되고요. 사회적 협동조합의 경우 주사업소관 중앙행정기관의 장이 활동 상황을 조사해서 업무 시정, 필요조치 명령을 내릴 수 있고 일정 요건을 위반하는 경우에는 재량에 따라 인가 취소도 가능합니다. 협동조합이 설립되면 여러 가지 효과가 나타나는데요. 우선 경제 주체별 어떤 편익이 증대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소비자의 경우 직거래가 활성화되면서 생산자와 직접 연결되는 기반이 마련됨으로 인해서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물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소비자의 편익이 증대됩니다. 한편 생산자의 경우는 소비자와 생산자가 직결되는 판매망 구축을 통해서 안정적인 판매처가 확보됨으로 인한 안정적인 수익 통로가 마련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로자의 경우 조합원이 주인이라는 협동조합의 기본 목적과 모토에 맞게 협동조합의 근로자도 협동조합의 주인의식을 가지고 참여를 하고 협동조합의 근로자이자 주인으로 참여되는 관계로 기타 해외 협동조합들만 봐도 금융위기나 아니면은 기업의 위기가 오더라도 되도록이면 근로자를 해고하지 않고 고용 안정을 추구하게 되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에 따라 고용 안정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이나 사회적으로도 협동조합의 설립으로 얻게 되는 효과가 다양합니다. 협동조합의 경우 출자금의 제한 없이 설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구성원도 일정 요건을 이제 지키면 소규모로도 창업이 가능한데요. 그런 소액 소규모 창업이 활성화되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일자리 확대의 기반을 마련할 수 있고요. 그리고 소비자와 생산자 간의 직거래 유통구조를 만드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물가 안정의 측면에서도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김장철에 특히 아이쿱이나 한살림의 배추가 이제 동이 났다는 그런 보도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물가가 들쑥날쑥하는 특히 농산물의 경우에 1년 내내 안정적인 판매처를 확보해주고 일정 가격으로 이제 수매처를 확보해 놓는 효과로 인해서 협동조합이 주는 물가 안정의 효과가 대단히 크다고 하겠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취약계층에게 사회서비스 및 일자리를 제공함으로써 정부가 이제 이행하고 있는 복지 영역에 대한 민간 차원의 복지 서비스 제공 및 한편으로는 복지 사각지대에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효과도 거두고 있습니다. 조합원의 출자 금액에 관계없이 1인 1표가 보장되는 협동조합의 민주적 의사 운영 방식은 조합원 개개인에게 주인의식을 제공할 수 있는 효과를 거둡니다. 협동조합 기본법 개정 배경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협동조합 개정은 크게 세 가지 목적이 중심이 되는데요. 우선적으로 협동조합 간 연대 협력 강화 및 공동이익 도모를 추구하는 차원에서 이종 협동조합 연합회라는 법인격을 새로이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협동조합 내부 자금 확충을 지원하기 위한 측면에서 우선 출자 제도를 도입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협동조합을 설립하는 국민들의 편익을 증대하기 위해 민원 처리의 투명성, 신속성 및 행정기관의 적극 행정을 유도하는 각종 신고 및 인가제도의 간주제 도입을 추진하였습니다.
협동조합 기본법의 주요 개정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종협동조합연합회라는 법인격을 도입하여 기본법상 협동조합뿐만 아니라 개별법상 생협과 신협 등이 함께 사업을 영위할 수 있게 하였고요. 두 번째로 신고수리, 설립인가 등에 대한 간주제를 도입하여 보다 더 빠른 민원 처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계속적으로 문제되고 있는 협동조합 자금 조달 방법의 하나로서 우선출자 제도를 도입하여 협동조합 내부 자금을 확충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였고, 네 번째로 경영공시 기한을 기존 3개월에서 4개월로 연장하였습니다. 그리고 관리감독 권한을 강화하여 시도지사에게도 관할 협동조합에 대한 조사 권한을 부여하였고, 마지막으로 휴면조합 해산간주제 그리고 임원 결격사유 추가 등을 통한 개선사항 등을 마련하였습니다. 이종협동조합 연합회가 도입되었습니다. 설립 근거는 협동조합 기본법 제115조의 2 등입니다. 대상으로 협동조합 기본법상 협동조합, 협동조합 기본법상 사회적 협동조합, 그리고 개별법인 소비자생활협동조합법상 소비자생활협동조합, 신용협동조합법상 신용협동조합 등이 이종협동조합 연합회에 참여할 수 있는 법인으로 규정되었습니다. 이 규정을 도입함으로써 협동조합 기본법상 협동조합과 개별법상 협동조합이 함께 참여하는 새로운 법인격인 이종협동조합연합회가 도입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고수리, 설립인가 등 7개 관련 업무에 간주제가 도입되었습니다. 법령에서 정한 기간 이내에 신고수리 혹은 인가 여부 아니면 지연사유를 해당 기관에서 통지하지 않은 경우에는 해당 기한 종료 다음날 신고 혹은 인가로 간주되는 간주제가 도입되었습니다. 간주제 적용 대상 신고 및 인가 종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협동조합, 협동조합 연합회의 설립신고, 합병신고, 조직변경신고, 그리고 사회적 협동조합, 사회적 협동조합 연합회, 이종협동조합 연합회의 설립인가, 정관 변경인가, 흡수합병인가, 공제사업인가 관련 업무에 대해서는 간주제가 실시됩니다.
협동조합 내부자금 확충을 위한 우선출자 제도가 도입되었는데요. 이는 주식회사의 우선주에 해당하는 우선출자가 가능해진 것을 의미합니다. 우선출자는 잉여금 배당에 있어서 우선적인 지위를 가집니다. 그리고 우선출자 총액 한도 및 배당률에 대해서도 관련 법령을 신설하였습니다. 우선출자 발행 요건은 크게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협동조합 기본법상의 일반 협동조합만 우선출자를 발행 가능하고요. 그 중에서도 경영공시와 부채 비율이 200% 이하로 재무상태가 양호한 경우에만 발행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우선출자를 발행하려는 협동조합은 정관에 반드시 우선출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정관에 반드시 우선출자 발행 근거, 그리고 우선출자 최저 배당률과 최고 배당률을 총회에서 정하여 정관에 기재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기본법 개정 이전에 설립된 협동조합도 우선출자 발행은 가능한데, 다만 그 이전에 정관의 우선출자 근거 조항을 신설한 이후에 우선출자를 발행할 수 있습니다. 정관 변경 절차는 아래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영공시 기한을 연장하였습니다. 기존에 총회를 하고 난 이후에 경영공시까지 기한 등이 너무 촉박하게 규정되어 있다는 현장 애로사항이 빈번히 발생하였는데요. 이 부분을 반영하여 경영공시 기한을 회계연도 종료일 후 3개월에서 4개월로 연장하였습니다. 관리 감독 측면을 강화하였습니다. 인가나 수리 부분, 신고 수리를 간주하는 간주제가 도입되어 기존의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의 설립이 보다 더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되는 데 반해 이에 대한 관리감독 권한은 부재한 측면이 있었는데 이 부분을 개정을 통해 강화하였습니다. 관할 시도지사의 경우 협동조합에 대한 업무 시정 조치 권한을 새로이 부여하였고, 중앙행정기관의 장의 경우 기존의 관리감독 권한들 외에 1년 이상 사업 미수행한 기관에 대해 업무 시정을 요구할 수 있는 권한까지 부여하였습니다.
협동조합이 협동조합 기본법을 위반한 경우 시도지사는 어떻게 시정조치를 내릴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기본법을 위반한 경우 시정명령, 경고 등 필요한 조치를 할 수 있고, 부정한 방법으로 설립하였거나 법령 위반 사항이 발견한 경우에는 설립 취소도 가능합니다. 다만 그 취소를 할 경우에는 행정절차법상 절차는 반드시 준수하여야 한다는 점, 그리고 조사 사유 및 방법 등에 관한 사항을 사회적 협동조합의 관련 규정을 참고하여 적용하는 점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번 협동조합 기본법 개정을 통해 휴면협동조합 해산 간주제가 도입되었습니다. 이는 실제 기본법상 해산 및 청산을 거치기는 쉽지 않은 애로를 가지고 있는 휴면협동조합들의 정리를 유도하는 한편 일정 요건이 충족된 경우에 자동적으로 해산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해 준 것입니다. 이 간주제가 적용될 수 있는 협동조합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 등기 이후 5년이 경과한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에 대해서 관보로 영업을 계속할 것인지 계속 신고를 할 것인지를 공고하게 되고요. 법원에서 최후로 등기를 하도록 통지를 합니다. 이렇게 관보로 공고한 이후에도 2개월 이내에 계속 신고를 하지 않은 협동조합들에 대해서는 해산이 간주된 것으로 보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해산 간주일로부터 3년이 경과한 때는 청산 종결로 간주되어 따로 이 해산총회나 청산 절차를 거치지 않고도 청산한 것으로 보는 휴면조합 해산 간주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기존 임원 결격 사유에 업무상 위력 등에 의한 간음 추행의 죄를 범한 자 등을 임원 결격 사유로 추가하였습니다. 지금까지 협동조합의 개념과 정의, 그리고 협동조합 기본법 주요 개정사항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